지금 서울과 일기 신도시의 재건축 사업이 잘 진행되지 않는 이유는 단순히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니라 시장 전반에 걸친 복합적인 요인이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가장 큰 원인은 사업성 악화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건설 원가가 급등하면서 공사비가 눈에 띄게 올랐습니다. 철근, 시멘트 같은 자재비는 물론이고 인건비까지 상승하면서 시공사들이 공사비 현실화를 요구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공사비가 오르면 조합원 분담금도 늘어나는데 최근에는 가구당 수억 원씩 추가 부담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금이 없는 사람들이나 은퇴자들은 사업 추진을 찬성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리와 자금 조달도 문제입니다. 고금리는 재건축 사업에 치명적입니다. 조합이 추진비를 빌릴 때 부담해야 하는 금융비용이 크게 늘었고 분양시장도 위축되어 일반 분양 수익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분양가가 계속 오르니 조합이 빚을 내서라도 사업을 밀어붙였지만 지금은 분양가 규제와 수요 감소가 겹치면서 사업을 해도 남는 게 없다는 인식이 퍼졌습니다. 특히 PF 대출 금리가 높아지면서 조합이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사업이 중단된 곳들도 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조합 내부 갈등도 큰 장애물입니다. 재건축 사업은 주민들의 협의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이해관계가 얽히면 분열이 생깁니다. 초기에는 찬성과 반대로 나뉘기도 하고 시공사 선정 과정에서도 잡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추진위 해산이나 조합장 해임 등 소송으로 번지면서 수년째 표류하는 곳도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업이 진행되기 힘든 결정적인 이유가 있는 사업지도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가장 대표적인 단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울의 가장 좋은 땅 용산구 이촌동부터 보겠습니다. 한강 바로 앞 여의도 중심부의 건너편으로 최상급지로 소문난 프리미엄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지어진 지 반세기가 넘었어요. 재건축 이야기가 20년 넘게 돌았지만 아직도 낡은 모습으로 덩그러니 놓여 있어요. 기막힌 사연이 있는 이 아파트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재개발, 재건축 투자의 위험성을 확실하게 느끼실 거예요. 한강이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강변북로를 달리다 보면 낡은 아파트 단지가 보입니다. 강 건너엔 여의도 IFC, 더현대 같은 화려한 빌딩들이 빛나는데 중산 시범 아파트만이 세월의 흔적을 가득 안은 채 낡은 모습 그대로 서 있습니다. 총 228세대 6개 동으로 된 이곳은 1970년에 지어졌어요. 올해로 56년 차. 이미 1996년에 안전진단 D등급을 받아 붕괴 위험이 도사리고 있죠. 외벽은 페인트가 벗겨져 너무 낡아 보이고 비가 오면 물이 새서 시멘트로 덕지덕지 바른 흔적이 곳곳에 가득해요. 상태가 이렇게 심각한데 왜 빨리 재건축이 안 될까요? 그 핵심은 토지 임대부예요. 쉽게 말해서 이 아파트의 토지는 서울시가 갖고 있고 서울시 소유 땅 위에 세워진 건물만 분양한 주택이죠. 소유자들은 건물만 소유하고 땅은 빌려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1970년대 건설 비리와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어쨌든 이 때문에 지금까지 재건축이 안 되고 있던 겁니다. 중산 시범 아파트와 같이 건물 주인과 토지 주인이 다른 경우 재건축을 하려면 주민들이 토지를 매입해야 재건축을 원활히 추진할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집은 내 거지만 땅은 빌린 거라니 얼마나 답답할까요? 하지만 최근 희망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2025년 8월 현재 소유주의 90% 이상이 서울시 소유의 토지 매입을 위한 계약 보증금을 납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드디어 재건축 스타트 라인에 섰어요. 매매대금은 10년 분할 납부 가능하다고 합니다. 토지 소유권 이전이 완료되면 본격 사업에 돌입할 수 있죠. 이 소식이 나오면서 주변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어요. 용산 국제업무지구 착공과 더불어 중산 시범 아파트의 가치가 폭등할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조합 설립, 안전진단, 사업계획 승인. 산 넘어 산이에요. 요즘 안전규제 강화와 분담금 폭탄으로 재건축 지연 사례가 쏟아지고 있죠. 이 아파트도 예외가 아니에요. 게다가 여긴 토지 매입 절차도 추가로 들어가니 더 복잡합니다. 주민들은 매일 불안에 떨고 있어요. 만약 여기 투자했다면 마음고생이 심했을 것 같아요. 최근 뉴스를 보니 토지임대부 아파트의 경우 매입 후에도 조합 갈등으로 다른 사업지보다 몇 년 정도 더 지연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곳도 그럴까봐 걱정돼요. 이제 여기서 한 투자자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김민수 씨는 40대 중반 대기업 회사 직원이에요. 2017년 부동산 상승장이 오기 전이었어요. 용산 한강변 재건축되면 로또라는 소문에 홀려서 15평형을 4억 6천만 원에 샀어요. 당시 전세 1억 2천만 원을 끼고 갭으로 투자했어요. 가족들에게 재건축만 되면 두 배는 오르는 거야 라고 큰소리쳤죠. 몇 년 들고 있으면 재건축이 진행되고 그땐 가격이 오를 테니 팔고 다른 지역으로 갈아탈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재건축은 계속 지연됐어요. 토지 문제, 조합 갈등, 게다가 너무 오래된 아파트라 계속 유지보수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길어지자 매도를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매도하려 내놓아도 토지 매입 문제 때문에 매수자가 없었죠. 상승장일 때 다른 지역은 전세와 매매 시세가 다 오르는데 민수 씨의 집값은 그대로였습니다. 매일 투자를 후회하며 잠 못 이루고 부인과는 다툼이 잦아졌습니다. 더 최악인 건 가족이 살고 있는 집의 전세 가격이 너무 올라서 추가로 대출을 받아야 했습니다. 민수 씨는 제게 털어놓았어요. 재건축이 빨리 될 거라고 믿었던 제가 한심하네요. 토지 임대부를 무시한 게 제일 큰 실수예요. 가족들 얼굴 볼 면목이 없었어요. 이 말을 듣는 내내 마음이 아팠습니다. 정비사업에 투자했던 분들을 보면 비슷한 경험으로 가족과의 관계, 건강까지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건축 재개발은 성공하면 수익이 엄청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분야입니다. 최근 토지 매입 동의율이 90%를 돌파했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아파트 현장을 방문해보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낡아 있습니다.
이 아파트 외관을 자세히 보면 페인트가 벗겨지고 균열이 가득한 벽이 보입니다. 안전진단 D등급을 받은 지 한참, 그런데 아직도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건물은 엄청 낡았지만 입지는 정말 최고입니다. 단지 앞으로 한강이 펼쳐지고 정면엔 여의도 빌딩들이 보이는 위치이죠. 불꽃축제 때 여기서 보면 천국일 겁니다. 만약 재건축이 되면 한강변 고층 프리미엄 아파트로 변신할 거예요. 소유주들은 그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지에서 소유주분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재건축 소식에 기대는 되지만 토지 매입 비용만 평당 수천만 원이라 막막하다고 하셨습니다. 10년 분할로 낸다고 해도 5억 넘게 필요해서 현금 많은 사람들 아니면 힘들다고요. 그래도 지금 이대로 두는 것보단 나으니까 일단 동의서는 냈지만 앞으로가 더 불안하다고 하셨어요. 지금까지 20년 넘게 기다렸는데 또 지연될까봐 걱정이에요. 요즘 뉴스를 보니까 재건축 아파트들이 분담금 때문에 소송까지 간다는데 우리도 그럴까봐 밤에 잠이 안 와요. 90% 이상 동의했다고 하지만 나머지가 문제예요. 일부 주민들이 반대해서 끌려가면 또 몇 년이 더 걸릴지. 용산 국제업무지구 착공 소식에 기대는 되지만 요즘 오래된 아파트는 규제가 더 엄격하다고 걱정하셨어요. 소유주분의 떨리는 목소리에는 걱정과 불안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은마 아파트처럼 수십 년 기다린 끝에 공공분양 논란이 나오는 사례를 보니 이곳도 비슷할까 싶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기다림의 무게는 생각보다 더 무겁습니다. 희망의 끈을 억지로 계속 잡고 있는 느낌이죠. 최근 이촌동 전체가 재건축 바람으로 들썩이는데 중산시범은 토지 임대부 때문에 가장 느린 편이에요. 주변의 이촌 1구역은 최고 49층으로 재건축이 확정됐는데 거기서 불과 몇 킬로 떨어진 이곳은 아직 스타트 라인에도 못 섰어요. 이 대비가 투자자들을 더 미치게 하죠. 다음은 더 충격적인 이야기예요. 박영희 씨는 40대 후반 사업가입니다. 그녀는 2020년 부동산 호황에 용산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최상급지가 될 거라며 용산 재개발 빌라 투자를 결심합니다. 당시 용산구의 서계동은 도시재생 사업으로 모두의 기대를 받고 있었죠. 전용 10평을 5억에 샀어요. 당시 사업이 잘 풀리던 시기라 모았던 돈 전부를 넣었습니다. 재개발만 되면 내 인생 역전이다 이렇게 생각했죠. 정확히 1년 뒤 호가 시세가 6억까지 올랐고 그녀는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이 자신감이 그녀의 판단력을 흐리게 했습니다. 그녀는 기세를 몰아 계약했던 곳 바로 옆 소형 빌라에 2억을 더 투자했습니다. 전세 끼고 갭투자로 샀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했죠. 그녀는 인생 역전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빌라왕 전세 사기와 부동산 폭락장이 겹치면서 악몽이 시작됐습니다. 게다가 도시재생사업은 진척이 없었고 오히려 재생사업으로 잡혀 있어서 일반 정비사업도 진행이 불가능했습니다. 순식간에 수억의 손해를 보게 됐고 스트레스로 우울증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땅을 치고 후회해도 돌이킬 수 없었죠. 그녀가 투자한 지역은 5년이 지난 지금도 아무런 사업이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재건축 재개발 사업은 성공하면 로또, 실패하면 영영 빠져나오지 못하는 늪입니다. 서울 정비사업의 85%가 지연 중입니다. 대부분 사업비 증가로 멈춰 있고 일부는 조합원들 간의 갈등이 원인입니다. 재건축 아파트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리모델링에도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집안이야 어떻게든 고쳐서 살면 되지만 복도와 계단, 주차 그리고 상업시설 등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곳에서 사는 분들은 매일 이런 불편함을 견디고 있습니다. 중산 시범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하는 순간 이 집에 들어와서 실제 거주를 해야 합니다. 주변의 용산 정비창 개발 소식에 기대는 되지만 단지를 둘러보면 쉽지 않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벽면 페인트는 다 떨어지고 땜빵 흔적이 가득합니다. 또 여기저기 비샌 흔적도 보이고 가장 무서운 건 안전등급 D단계를 받아 언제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개발되면 너무 좋겠지만 앞으로 얼마나 걸릴지 알 수 없다는 게 무섭습니다. 최근 용산 국제업무지구 호재 소식에 이촌동 전체가 급물살을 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촌 1구역은 49층 775가구로 사업이 진행 중이죠. 중산 시범도 이 바람을 같이 타면 좋겠지만 토지임대부 꼬리표 때문에 여전히 더딘 상황입니다. 정비사업을 얘기하다 보면 용산의 또 다른 이슈인 한강맨션 아파트 사례도 빼놓을 수 없죠. 2003년부터 재건축을 추진했는데 상가 문제로 사업이 지연됐습니다. 물론 현재는 상가 측과 갈등을 마무리 짓고 성공적인 사업을 위한 시동을 걸고 있지만 역시 공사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성동구 성수동 재개발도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워낙 규모가 크기 때문에 역시 빠른 진행이 어렵습니다. 특히 1지구의 재개발은 2조 원에 달하는 최대 정비사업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많은 자금이 들어가는 만큼 진행 속도가 더딘 상황입니다. 연내 시공사 선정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서울의 오래된 아파트들을 살펴봤습니다. 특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중산 시범 아파트, 토지 임대부 아파트의 실상 어떠셨나요? 한강변 금싸라기 땅에 위치한 아파트. 토지 임대부의 오명을 벗고 본격적으로 재건축 사업이 진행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업이나 마찬가지이지만 정비사업의 경우 사업이 틀어지게 되면 투자자들이 엄청난 손실을 맞게 됩니다. 재건축 재개발 사업은 성공만 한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 요소도 많죠. 모든 부동산 투자가 그렇지만 정비사업은 특히 더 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